나 금마초의 이름을 들어보지 못했나?
힘으로 안 될 때는 머리를 쓰면 됩니다.
향포가 연못에 가득 자라 잎길이 서로 엇갈리네.
대장부가 국난을 평정하면 썩은 나무라 할지라도 타오를 것이다.
장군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사람은 품행으로 귀천을 정하고 나라는 법도로 천하를 다스립니다.
내가 있는 한 누구도 주군께 다가갈 수 없다.
아버지의 무예를 이어받은 비장의 딸 열연기입니다.